임재범의 고해라는 곡은 그가 심각한 우울증으로 괴로워했을 당시 그의 절실하고 애절한 마음을 표현한 신앙 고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가 그 당시 느꼈던 감정을 그대로 표현했던 곡이어서 곡을 준비하기 시작한 지 이십 분 만에 완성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 그는 불안과 조울증이 이유 없이 엄습해 왔는데 그러한 고통은 육 년 동안 지속되었고 매일 죽음을 생각했다고 합니다. 피폐한 정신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에게 이상 증세가 나타나기 시작했고 그런 모습들은 가족들을 더욱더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주변 이웃들의 우편함을 뒤지다가 신고를 받기도 했고 한겨울에 난방을 하지 않는 식으로 자신을 학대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외출할 때면 문이 잘 잠겼는지 삼십 분 이상 당겨보는 등 심각한 공황장애 증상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담배도 일 년 반 동안 끊었지만 나중엔 길에 버려진 담배꽁초를 주워 피웠고 오랫동안 씻지도 않았고 그야말로 폐인 같은 생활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는 육 년 동안 매일 밤 아내와 자식을 재워놓고 어떻게 죽어야 할지 그 생각만 했다고 합니다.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아내도 그 당시에는 남편을 감당하기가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녀는 늘 그를 위해 기도했는데 어느 날 아내는 그의 베개맡에 성경책 한 권을 놓아두었다고 합니다. 남편의 정신적 회복을 위해 성경 일독하기를 권했던 것입니다. 임재범은 아내의 권유대로 성경을 읽기 시작했고 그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육 년 동안 그를 괴롭혔던 우울증이 거짓말처럼 사라져 버린 것입니다. 그는 하루 종일 성경을 읽으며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매료되어 살았습니다. 결국 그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와 평안을 경험하게 되었고 그는 죽음에서 자신을 살린 것은 신앙이었다고 당당히 고백했습니다. 그를 살린 건 말씀에서 나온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에게 신앙을 전했던 와이프는 암으로 긴 투병 생활 끝에 이른 나이에 세상을 떠났고 부인이 세상을 떠난 후로 그는 기나긴 공백기를 가졌지만 최근에야 복귀를 결심하고 다시 무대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동안 아내의 죽음으로 힘들었던 시기를 보냈는데 그가 우울증으로 고통받던 시절 고해라는 곡을 통해 주님께 신앙을 고백했던 것처럼 모든 것을 주님께 의지하고 그의 놀라운 노래 실력만큼이나 세상의 선한 영향력과 예수님의 아름다운 향기를 널리 퍼뜨릴 수 있는 신앙인이 되기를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예를 들어 제가 공부를 한 게 있어요. 명리학도 공부했고 뭐 사주팔자 이런 것들 다 공부했어요. 근데 이제 자꾸 이제 종교 쪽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종교라는 종교는 다 파헤쳤어요. 근데 하루 종일 성경이라는 걸 보고 있었고, 그러니까 집사람이 이렇게 슬쩍 놓고 가요.
음. 네.
왜냐하면 요구해서 한, 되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울증을 벗어날 수 있었던 게 글쎄요, 종교적으로 얘기를 해, 해도 괜찮은 건지 모르겠는데 믿음 하나였어요.
네.
음.
음.